우리 강준영 청년이 용기 내서 이렇게 연설을 했는데 이 친구 덩치만 컸지 굉장히 소녀 감성이에요, 사실. 그래서 제가 이 친구, 제 친구가 이렇게 용기 내서 말하는데 같은 친구로서, 동네 친구로서 가만히 있을 수 없죠. 그냥 한마디 하겠습니다. 먼저 저는 문재인 대통령과 현 정부에게 사과를 요구하지 않겠습니다. 왜냐하면 사과 안 하실 분들이니까. 사과하실 마음이 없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 시간 정창옥 투사님께 진심으로 사과하겠습니다. 정창옥 투사님 죄송합니다. 저는 용기가 없어서 신발 못 던졌습니다. 단국대학교의 한 학생이 한 학생이 문재인 정권을 비판한 대자보를 붙였어요. 근데 그 학생 건조물 침입죄로, 주거 침입죄라고 하면서 대학교에 대자보 붙였다고 벌금 오십 때리고 빨간 줄 긋게 했어요. 우리 문재인 대통령님 후보 때 소통하겠다고, 국민들 설득시키려면 광화문에서라도 끝장 토론하겠다고 말씀하셨는데 그 말 믿었던 제가 너무 원망스럽습니다. 사람 말 믿었던 제가. 하나님 말씀만 믿어야 되는데 사람 말을 믿은 제가 너무 원망스럽고, 정창옥 투사님, 우리 국민들을 대표해서 신발까지 던지셨는데 저는 그런 용기가 없었던 용기 없는 청년이라서 너무 죄송합니다. 팔 일오 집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어르신들, 우리 지금 현 정부에게 아름다운 자유 대한민국 이렇게 망치면 안 된다. 나라 사랑하러 마, 마음으로 우리 후손들에게 아름다운 자유 대한민국 물려주려고 나오신 착한 어르신들인데, 저는 문재인 대통령이 끝장 토론이라고 하신다고 하셨잖아요, 광화문에서. 근데 안 나오시고 사람들 잡아가고 코로나 슈퍼바이러스 전파자라고 그러고, 저는 현 정부에게 사과 바라지 않겠습니다. 한 가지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정창옥 투사님이 가지고 있던 마음, 저희 청년들도 같이 갖고 있습니다. 정창옥 투사님 독실한 크리스찬으로 알고 있습니다. 저는 같은 하나님을 섬기고 있습니다. 제가 믿는 하나님, 그리고 지금 구속되신 정창옥 투사님이 믿고 있는 하나님, 그리고 코로나 슈퍼바이러스 전파자라고 감옥에 다시 가신 전광훈 목사님이 믿는 하나님, 다 같이 제가 믿는 하나님입니다. 제가 믿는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불의를 보고 참지 말라고.
불의를 보고 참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제 불의에 대해서 타협하지 않고 절대 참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기자들 한 명도 안 나왔는데 지금 찍고 계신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이 시대 진짜 언론입니다. 그리고 이 방송을 보고 계시는 모든 유튜버, 페이스북 구독자분들, 여러분들이 진짜 깨어있는 삼 점 오 퍼센트 소금 국민들입니다. 바다의 소금 염분의 농도가 삼 점 오 퍼센트라고 합니다. 그 삼 점 오 퍼센트 소금이 있어서 바다가 썩지 않는다고 합니다. 삼 점 오 퍼센트 소금 국민들이 있어서 대한민국 절대 썩지 않을 겁니다. 국가, 국회가 썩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삼백 명의 삼 점 오 퍼센트, 깨어있는 국회의원 열 명도 없는 겁니다. 그리고 그 국회의원도 우리가 뽑은 거 아닙니다. 부정선거였으니까.
맞습니다.
그리고 저는 지금 좌파 현 정권 욕하지 않겠습니다. 이 티비를 보고 계신 목사님들께 말씀드립니다. 교회를 사랑하고 예배를 사랑했던 한 청년으로서 말씀드립니다. 목사님 지금 예배 뺏겼는데 교회 탄압하는데 가만히 있으실 거예요? 하나님께서 불의를 보고 참지 말라고 말씀하시는데 그냥 시국선언하고 거리 나오세요.
가짜입니다.
거리가 예배당이에요. 그리고 정창옥 투사님 관련돼서 이상한 글들 돌아다니는데 이분은 자기 재산 다 팔아서 집 없고 가정 없는 청소년들 돌봤잖아요. 이분 진짜 선교사고 목자 아니에요?
맞습니다.
목사님들 뭐 하세요? 선교사가 끌려갔는데 여러분의 미래입니다. 시국선언하고 나오세요. 이제부터 거리가 예배당이에요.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나이로 청년 세우는 게 아니라 불의를 보고 참지 못하는 여러분들이 이 시대의 진정한 청년입니다. 정창옥 투사님, 저도 거기 같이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아, 혹시 한상철 대표님 계신가요? 한상철 대표님, 혹시 누가 연설하실 분 계신가요? 네. 누구? 아, 네네. 혹시 와서 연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광화문에서 연설을 했는데 다시는 연설 안 하겠다 이런 마음가짐으로 학교생활 열심히 하고 있었습니다. 네, 저 열아홉 살이고요. 지금 고등학교 삼 학년입니다. 이제 대학교 준비하고 있고, 그런데 저는 고등학교에서 이렇게 배웠습니다. 법이라는 게 약한 국민들을 위해 존재하는 거지, 돈 있고 힘 있고 이 권력 있는 그런 사람들을 위해 존재하는 법이라면 저는 아무리 대한민국의 헌법일지라도 따르지 않, 않을 겁니다. 우리 학생들이 지금 현 정부가 하는 그 행동들을 보면서 얼마나 많이 화가 나 있고 상대적 박탈감을 느꼈고, 저는 국가에서 보상할 수 없는 그런 상처를 남겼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도 곧 군대를 갈 거지만 엄마가 법무부 장관? 이라는 이유 하나만으로 그런 부적절한 행동을 할 수 있다는 것은 저는 이 대한민국에서 일어날 수 없는 일이고, 저도 지금 이 현 정부에서 하는 것을 보면서 저도 한 가지 꿈이 생겼습니다. 제가 차라리 법무부 장관을 해보자.
맞다!
저도 굉장히 법에 관심이 많고 우리나라 헌법, 우리나라 법이 약하고 힘없는 국민들 지켜주라고 있는 이 법을 악용하면서까지도 그들의 권력, 그들의 돈, 그들의 재산을 그렇게까지 지켜야 하겠는지 그걸 묻고 싶고, 존경하는 재판장님들, 사법부는 정부의 산하기관이 아닙니다. 사법부는 오로지 정의, 법, 그 가치 하나만으로 여러 부조리함, 부정, 평가해야, 하, 평가해야 하는 곳인데, 지금 이 사법부를 보면서 저는 그냥 정부의 산하기관? 딱 그 정도로 평가하고 싶습니다. 저는 저희 동생, 저희 후배들이 보면서 앞으로 이 대한민국이 이런 나라라, 이런 나라라고 생각이 될까봐 저는 그게 두렵습니다. 저희 자랑스러운 기성세대분들께서 이렇게 일, 이루어진, 이루어주신 자유 대한민국을 우리, 이제는 우리 학생들이 지켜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청년들, 학생들 이제 지키셔야 되고, 저희 정창욱 열사님 진짜 제가 처음 기사로 뵀지만 굉장히 존경, 존경스럽고 굉장히 대신 감사드리, 감사드리고 싶다고 말씀 전해드리고 싶고, 저는 이 자유 대한민국이 더 이상 이 문정권이라는 이름, 이 진보 좌파라는 이름 하에 자유 대한민국을 더러, 더 이상 더럽히지 않도록 그렇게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응원합니다.